네, 다음은 온도파이낸스 차트 분석하겠습니다. 수익 나신 분들 먼저 미리 축하드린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도 이렇게 하나하나 맞아갈 때는 상당히 기분이 좋은데요. 자, 온도파이낸스는 지난주에도 영상을 올려드렸고 단기적으로 이제는 고점 영역까지 충분히 올라갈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어, 그때 당시가 바로 이때였습니다. 여기서 이제 횡보했을 때, 이때 제가 두 가지 시나리오 말씀드렸죠. 기간 조정 형태 횡보 또는 가격 조정 형태로 나온다면은 어, 만약 기간 조정 형태면 지금 자리가 매수 찬스고요. 어, 매수 찬스라고 말씀드렸고 요날. 그리고 나서 혹시나 여기에서 물려받았을 때 피라미드 구조 형식으로 해서 분할로 매수한다면 여러분들이 이전에 단기 고점 영역을 터치하는 수익을 맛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온도파이낸스를 미리 좀 수익 축하드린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온도파이낸스 그러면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일단 단기적인 일 차 목표 라인을 도달한 상황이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차트상은 우상향인데 중요한 거는 여기서부터 올라오는 상승 크기가 이제 거의 종결되는 분위기인데, 자, 여기에서 지금 올라오는 파동이 아직은 한 차례 좀 더 남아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기존 보유자분들은 조금만 더 홀딩을 하셔도 되지 않을까 싶은데, 어, 대략적으로 조금 더 올라가게 된다면 이 정도까지 좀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대략적으로 삼팔일 배자인데 거의 다 올라오긴 했거든요. 예, 거의 다 올라오는 차트의 좀 모습이 보이는데, 지금 여기서부터 올라오는 이제 세부 파동을 좀 분봉으로 끊어서 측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대략적으로 한 십오 분봉으로 가정해서 보면요. 자, 여기서 이제 조정이 나오면서 잘 모아가자고 말씀을 드렸었고, 그리고 나서 어, 여기 라인이죠. 십오 분봉이니까 여기, 여기 라인에서 조정이고, 지금 여기에서 어, 수렴 형태로 주가가 지금 이런 식으로 올라갔는데 여기서 추세가 깨졌었거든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어, 다시 한번 여기서 한 번 더 점핑이 가능하다는 거죠. 예. 지금 여기가 사 파 조정 구간을 간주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판단했을 때는 대략적으로 overshooting이 나오면 요 가격 라인이죠. 바로 이천구백 원까지 충분히 추가적인 상승이 좀 가능하다. 근데 요거 먹겠다고 고가커에서 잡았다가 여기 미달 형태로 나와서 그냥 쭉 빠지게 될 수 있는 가능성들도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 유의하시면서 한번 여러분들이 매매 타이밍 잡아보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드리면서요. 저는 어차피 지난주에 충분히 여러분들이 먹을 수 있는 구간에 대해서도 설명드렸기 때문에요. 도움이 되었으면은 좋아요, 그리고 해당 영상에 대해 좋아요 누르시고 구독 누르시고요. 예, 그 외 코인에 대해서도 궁금하신다면 영상 댓글에 링크, 커뮤니티 링크 남겨졌으니까 그쪽으로 오셔서 또 무료로 입장 가능하시니까 질문과 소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수익 축하드립니다. 온도파이낸스.